무슨 일로 부르셨나요?
아, 네. 뭐 좀 부탁하려고요. 앉아보세요.
네.
어, 이번에 익산공장 조명 바꾸는데 민대리가 제품 선정을 위한 조사를 좀 해야 돼요. 근데 시간이 좀 없어서 이루리 씨가 자료조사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요.
네. 어, 뭘 하면 될까요?
어, P램프 백 세트를 설치하는 경우와 M램프 칠십 세트를 설치하는 경우의 비교표를 만들 거예요.
와, 온통 표랑 모르는 말 투성인데 내가 할 수 있을까? 비교한다고 했지? 그럼 두 상품에서 똑같은 정보가 필요하겠네.
우선 두 램프의 일반적인 특징과 기대 효과를 비교하고 유지보수에 들어가는 비용과 최초 시설에 들어가는 비용을 비교할 예정입니다.
아, 일반 사항과 기대효과 비교. 이 부분이구나. 여기 이 표요. P램프 백 세트 설치할 때 사용기간은 이 년이고 M램프 칠십 세트 설치할 때는 사용기간이 십 년이라고 되어 있는 것 같네요. 일반 사항이랑 기대효과는 여기 다 정리되어 있는 것 같은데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 이 부분은 이대로 비교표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뒤에는 신규 투자 비용과 전력 요금이 나옵니다.
아, 네. 사십사 킬로와트? 십팔 점 사일 킬로와트. 이건 뭔가요?
네, P램프 백 세트와 M램프 칠십 세트를 설치했을 때 시간당 소비 전력이요. 그걸 M램프의 수명인 십 년간 사용했을 때 전력 요금을 계산해 비교한 거죠.
아, 아, 네. 어, 이건 어떻게 이런 숫자가 나왔는지 비교의 계산 조건을 밝혀주는 게 좋겠네요.
네, 그리고 기대 효과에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도 넣어주세요.
네.
몇 퍼센트가 감소한다든가 하는 내용도.
아, 알겠습니다.
다음 페이지는 유지보수 비용 자료입니다.
보수 비용은 당연히 수명이 이 년밖에 안 되는 P램프만 발생하겠네요. 그럼 관리비는 뭔가요?
그 전력 비용에다가 교체에 필요한 자재비와 인건비를 더한 겁니다.
아, 아, 근데 이것도 비고에 계산 조건을 밝히는 게 좋겠네요.
네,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 있는 신규 투자 비용을 비교해 주시면 됩니다.
처음에는 설치하는 비용이니까 램프 단가의 수량을 곱한 거군요.
네, 그렇습니다. 그럼 제가 작업하던 파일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 표를 토대로 내용을 채워주세요.
네, 해보겠습니다. 궁금한 점은 바로 여쭤보면서 하겠습니다.
네.
자, 표를 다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내용만 채우면 되겠구나. 필요한 내용은 조명 기구 형태, 이미지 복사하면 되고, 설치 수량 백 세트, 칠십 세트, 단가 팔만 오천 원, 삼십오만 원. 신규 투자 비용은 구입 가격이니까 단가 곱하기 구매 수량, 팔만 오천 곱하기 백, 팔백오십만 원, 삼십오만 곱하기 칠십, 이천사백오십만 원. 이제 다음은 전력요금. 이게 P램프 백 세트와 M램프 칠십 세트를 설치했을 때 시간당 소비 전력을 십 년 동안 사용했을 때 비용을 예측한 거랬지? 십 년간 사용 시간은 어떻게 계산하는 거지? 아, 열두 시간씩 주 오 일 근무 기준 월 이십이 일. 그럼 비고의 계산식이랑 십 년간 사용 시간을 어떻게 계산했는지 설명을 넣어야겠다. 어, 하루 열두 시간 곱하기 한 달 이십이 일은 한 달 이백육십사 시간. 이거를 십 개월씩 열 번 곱하면 십 년치 사용기간이 나옵니다. 유지 보수 비용은 비고의 전력비에서 자재비와 인건비를 더한 것이라고 설명을 추가하면 되겠고, 어? 그래프? 비교가 잘 보이려면 어떤 차트가 좋을까? 야, 역시 비교는 막대 그래프네. 막대 그래프 세 개로 만들어 비교하면 되겠네. 색을 다르게 해서 확실하게 비교되게 하자. 숫자가 틀림없는지 확인하고, 짜잔!
음, 네, 잘하셨네요.
네.
M램프가 한번 설치하면 정말 오래가요. 그죠?
내 의견을 물어보시는 건가? 본인 생각을 확인하시는 건가? 아, 그냥 혼잣말이신가? 어쩌지? 그냥 맞습니다 하고 대답할까? 내 생각을 말해볼까? 아, 예. 어, 소비 전력도 관리비도 싸지는데 설치비는 거의 세 배가 넘더라고요.
맞아요. 그게 문제예요. 그래서 황 실장님이 자세히 비교해보자고 한 거고요.
아, 네.
그래서 비교표를 만들었는데 여기까지는 다 아는 내용이긴 하네요. 뭔가 대안이 보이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초기 투자비 회수까지 걸리는 기간을 계산해서 추가해야겠습니다.
아니, 초기 투자비 회수요?
초기 설치비 말씀이신가요? 그 세 배가 넘는 그 설치비요?
네, 여기 십 년간 두 가지 경우에 예상되는 총 소요 비용을 계산했잖아요. 그럼 십 년간 연 평균 유지 비용과 월 평균 유지 비용을 계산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
그렇죠. 십 년으로 나누면 연평균이고 그걸 월 십 개월로 나누면 월평균이죠.
그럼 그 차이는 일 년 동안 절약되는 금액, 일 개월 동안 절약되는 금액이잖아요.
아, 그러니까 초기 설치비의 차이와 절약되는 금액이 동일해지는 순간 투자비가 회수되는 거군요. 그러니까 그게 몇 년이 몇 개월이 걸리든지 찾으면 되는 거네요.
음, 네, 맞습니다. 제가 지금 한번 계산해 볼게요. 아, 십 개월 정도가 나오네요. 이 표를 추가해 주실 수 있을까요? 계산은 지금 해본 거라서 틀릴 수 있으니까 다시 정확히 해주세요.
네. 제가 다시 계산 정확히 해서 내용 추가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.